안녕하세요. 혼자 노는 건프리입니다. 오늘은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 발키리 히어로 팩을 unboxing 해보겠습니다. 발키리 히어로 팩 Alliance와 Hinder, 빨간색 aggression 카드로 deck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터. 그럼 히어로부터 보겠습니다. 발키리 일반인 Alter Ego form은 브룬힐데, recovery 사, 에이치피는 십이, hand size는 육, Setup. Deathglow 업그레이드 카드를 옆에 따로 밖에 꺼내주라고 합니다. Not this day, action. 액션으로 데스글로우를 제 플레이 영역에 있는 데스글로우 카드를 밖으로 꺼내줍니다. 변신하면은 발키리 일, 이, 일, 아, hand size는 오, Death Perception. 그 옆에 따로 놔둔 밖에 꺼내준 데스글로우 업그레이드를 제 손에 있는 것 마냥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데스글로우부터 보자. 데스글로우 업그레이드 cost는 일, 적에게 장착합니다. Forced Interrupt. 이걸 장착한 적이 죽을 때 이 카드를 밖으로 꺼내줍니다. 만약 발키리가 그 적을 죽였으면 발키리를 준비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다음 발키리 전용 카드들, 아나벨 리그스, 동료 cost는 이, 일, 일, 이, Alter Ego 액션, 아나벨 리그스를 소진하면 제 deck 맨 위 카드 다섯 장을 뽑아서 거기에 있는 발키리 카드 한 장을 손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나머지 카드들은 deck에 다시 넣어주고 섞어주고요. 한 장, 바할라, support cost는 이, Response. 발키리가 데스글로우를 장착하고 있는, 갖고 있는 적을 공격해서 죽이면은 이 바할라를 소진합니다. 그러면은 카드 한 장을 뽑고 발키리가 일 에이치피를 회복. 한 장, 발키리 Spear, 업그레이드 cost는 일, Restricted. 이 키워드 갖고 있는 카드는 두 장까지밖에 갖고 있을 수 없고요. 카드를 장착하면은 defense 일 얻습니다. 데스글로우를 갖고 있는 적의 공격은 defense 이 늘어나고요. 걔 공격을 막을 땐. 업그레이드, 아, Dragon Fang 업그레이드 cost는 일, 이것도 무기, Restricted. 이게 똑같, 똑같은데 공격 공격 일이 늘어나고 데스글로우를 갖고 있는 적을 공격할 때는 이가 늘어나고요.
Aragorn 업그레이드 코스트는 이, 발키리의 최대 에이치피가 사 늘어납니다. 그리고 공중 trait를 얻고요. 공중 속성, 특성. Flight of the Valkyrie 업그레이드 코스트는 이, Response. 데스글로우를 갖고 있는 적이 죽었을 때 이 카드를 플레이 영역에서 버리면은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 다섯 개를 빼내줍니다. 이렇게 두 개. Visit Valhalla 이벤트 코스트는 영, Alter Ego 액션. 발키리 카드, 발키리 전용 카드 한 장을 버림패에서 제 손으로 가져옵니다. 그게 한 장. Chooser of the Slain 이벤트 코스트는 영, 히어로 액션. Encounter deck에 조우 deck에서, 조우 deck이나 버림패에서 하수인 한 명을 꺼내서 교전합니다. 그리고 카드 두 장을 뽑습니다. 토르 능력 같은 거네요. 그 두 장. 그리고 Shield Maiden 이벤트 코스트는 일. 데스글로우를 갖고 있는 적이 공격할 때 발키리로 방어를 하면은 소진하지 않고 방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어력도 이 늘어나고요. 이렇게 두 장. Have at Thee 이벤트 코스트는 삼, 히어로 액션. 적 하나에게 칠의 데미지. 만약 데스글로우를 갖고 있었다면은 그 적이 이 공격은 overkill을 얻습니다. 초과 데미지 빌런에게 주는 키워드. 그게 세 장. 다음 빨간색 카드. 먼저 Thor Odinson 동료 코스트는 삼, 일, 삼, 삼, Toughness tough 카드 갖고 시작하고 Interrupt. 토르가 어떤 플레이어와 교전 중인 하수인을 공격할 때 노란색 resource를 내면은 그 플레이어와 교전 중인 모든 minion에게 똑같이 공격을 합니다. 순서는 제 마음대로고요. 다음 Throg, Puddle Gulp 동료 코스트는 이, 일, 이, 이. Throg가 플레이에 들어올 때 제가 하수인과 교전 중이 아니라면은 얘에게 tough 상태 카드를 줍니다. 한 장. 안젤라. 다음 앤젤라 Aldrif Odindotter 동료 코스트는 영, 영, 이, 삼. 안젤라가 제 플레이 영역에 들어올 때 encounter deck 열 장, 맨 위 열 장을 찾아서 보고 그중, 거기서 minion 한 명, 하수인 한 명을 꺼내서 교전합니다.
그리고 조우 deck을 섞어주고요. 만약 minion이 이, 이 효과로 minion이 하수인이 나오지 않았다면은 얘를 버려줍니다. 코스트는 영이기 때문에 그런 페널티가 있고요. Hall of Heroes support 코스트는 이, 하수인을 죽인 후에 여기에 카운터 하나를 줍니다. 그리고 alter ego일 때 이 카드를 소진하고 여기서 카운터 세 개를 빼내면은 카드 세 장을 뽑습니다. 한 장, Combat Training 아무 플레이어에게 주고 플레이어당 한 장씩 공격력이 일 늘어납니다. 두 장. 다음 Quick Strike 이벤트 코스트는 이, Hero Action 적 하나에게 제 공격력만큼 데미지를 줍니다. 그게 세 장. Smash the Problem 이벤트 코스트는 일, Hero Action 제 히어로를 소진합니다. 그러면은 제 히어로의 공격력만큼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을 빼내줍니다. 이렇게 세 장. The Best Defense 이벤트 코스트 영, Hero Interrupt 제 히어로가 공격을 방어할 때 방어력 대신 공격력을 사용해서 방어를 합니다. 이렇게 세 장. Audacity deck에 한 장밖에 갖고 있을 수 없고요. 이건 resource 카드. 이 카드를 resource로 사용할 때 적 빌런에게 일의 데미지. 한 장. The Power of Aggression 두 장까지 가지고 있을 수 있고 deck에 빨간색 카드를 카드의 resource로 사용될 땐 두 개로 쳐주는 그런 카드 두 장. 다음 회색 카드 보겠습니다. The Bifrost support 코스트는 일, 제 identity가 아스가드 속성을 갖고 있어야지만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액션 이 카드를 소진하면 제 deck에서 아스가드 동료 카드를 찾아서 플레이합니다. 가격, 그 코스트는 내야 되고요. 그리고 deck을 섞어줍니다. Godlike Stamina 이벤트 코스트는 영, 아스가드 속성이 있어야지만 플레이가 가능. 제 identity에서 데미지 이를 회복합니다. 제 identity에서 그 상태 이상 카드도 버려줄 수 있고요. 이렇게 세 장, 그리고 resource 두 개짜리들 한 장씩 세 장. 그리고 의무 카드 Trouble in Otherworld 브룬힐데 플레이어에게 주고 Deathglow를 갖고 있는 적을 공격하지 못합니다. 이 의무 카드가 나와 있는 동안에는. 그래서 이 카드를 버리려면은 alter ego일 때 노란색, 파란색 자원을 버리면, 사용하면, 내면은 이 카드를 게임에서 꺼내줍니다. 다음 얘 숙적은 Enchantress 이일오. 얘가 공개됐을 때 조우 deck이나 버림패 아니면은 밖에 꺼내둔 게임 바깥에서 음, Seduced 카드를 찾아서 얘에게 장착합니다. Seduced는 요 두 장이네요. 좀 이따 보겠습니다. 다음 side scheme은 Powerful Enchantment. Side scheme 아, 위협 토큰 두 개로 시작하고요. 그리고 플레이어마다 하나씩 더 추가하고, 플레이어들은 자기 진영에 있는 캐릭터들에게 붙어있는 상태 이상 카드를 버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얘 나와 있는 동안 가속 토큰이 추가되고요. 다음 Beguiled. 공개됐을 때 이 카드를 제 동료, 그 가격이 가장 높은 동료에게 장착합니다. 그 동료는 저와 교전하고요. 그러니까 배신한 거죠. <laughs> 조종당하는 거죠. 아, 그 효과는 전부 다 무시합니다. 그 캐릭터의 효과, 그 동료의 효과는 다 무시하고 scheme 능력은 제 저지 능력이 되는 거고, 저지 능력이 scheme 능력이 되고, 그리고 consequential damage는 받지 않습니다. 적일 때 저를 공격하면. 다음 Seduced. 제 identity에 장착합니다. 일반 공격이나 공격 이벤트 카드를 사용하지 못합니다. Alter Ego일 때 노란색, 파란색 resource를 내면은 이 카드를 버릴 수 있고요. 그럼 deck building용 카드 보겠습니다. Problem Solve, 노란색 Problem Solvers, 이벤트 코스트 사 Alliance, 다른 플레이어들도 같이 가격 내도 되는 그런 카드. Hero Action, 어벤져 캐릭터 하나와 가디언 캐릭터 한 명을 소진합니다. 그러면은 그 소진한 캐릭터들의 저지 능력을 합해서 합한 만큼 모든 scheme에서 위협 토큰을 빼내줍니다. 이렇게 세 장. Leadership Training, support 코스트는 일, deck에 두 장까지 갖고 있을 수 있고 나올 때 카운터 두 개를 갖고 나옵니다. Alter Ego Action, 카드를 소진하고 토큰을 하나 빼내면은 버림패에서 파란색 카드를 찾아서 아무거나 한 장 제 deck에 넣고 섞어줍니다. 이렇게 두 장. Anticipation, 업그레이드 코스트는 일, 플레이어당 하나씩만 갖고 플레이할 수 있고요. 하수인과 교전할 때 이 카드를 버리면 제 히어로를 준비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세 장. Cosmic Alliance, 이벤트 코스트는 삼, Alliance, 어벤져 캐릭터 하나와 가디언 캐릭터 한 명을 선택하고 그 캐릭터들을 준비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세 장. 네, 그럼 여기까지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 발키리 히어로 팩 unboxing이었습니다.